안녕하세요. 북캐스터 이지영입니다. 매년 6월은 우리 출판계는 물론 세계의 출판인들까지 대한민국의 책잔치에 큰 관심을 갖는 달이죠. 네, 바로 서울국제도서전 때문입니다. 6월 14일부터 18일까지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리는 2017 서울국제도서전의 주인공은 터키입니다. 변신이라는 주제로 치러지는 이번 서울국제도서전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라면서 전해드리는 6월의 읽을 만한 책. 먼저 문학예술 분야로는 누구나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퍼블릭 아트의 예술 지평을 확산시켰다고 평가받는 책 모두의 미술 뉴욕에서 만나는 퍼블릭 아트와 북한 작가가 세계에 전하는 북한 사람들의 아픔과 진실을 담은 책 고발이 선정됐습니다. 이어 인문학 분야로는 백성으로서의 삶이 아니라 당당한 주권 시민이라면 꼭 읽어야 할 근대 혁명 이야기를 다룬 책 왕의 도주 벼랑 끝으로 내몰린 루이 16세와 한반도 주변의 다양한 해산물의 역사와 문화, 풍속 등을 담은 책 우리가 사랑한 비린내가, 사회과학 분야로는 인간적 존엄을 파괴하는 혐오 표현은 절대적인 자유로 인정될 수 없다는 메시지를 담은 책 혐오 표현 자유는 어떻게 해악이 되는가와 안전의 위험성과 위험의 안전성이라는 역설을 일깨우며 안전한 시스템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책 폴프루프가, 그리고 자연과학 분야로는 인구 소멸 위기에 놓인 시대에서 꼭 읽어야 할 동물 수컷들의 육아 이야기를 다룬 책 수컷들의 육아 분투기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또 실용 일반 분야로는 뒷방 노인네에서 지혜 주머니로 존경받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의 어른 수업이 유익한 책 어른의 의무가, 유아 아동 분야로는 알사탕의 마법이 들려주는 마음의 소리가 솔직하고도 따뜻한 책 알사탕과 우리말과 설화의 속사를 통해 생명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판타지 동화 소금이가 선정돼 6월 책 읽기의 좋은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 가운데 지금 자막으로 보여드리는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정답 적어 보내주시는 분 가운데 10분에게 책 한 권씩을 보내드립니다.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